우리는 과학이라고 부르는 방식이 사물과 현상에 접근하는 방법을 알고 있죠. 다른 것과는 다른 접근 방법. 그것 때문에 우리는 과학과 과학이 아닌 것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과학이라는 용어 자체가 근대적 방식으로 등장한 것이고 그 전과는 다르게 인간의 물리적, 감각적 영역에서 실증적인 결과를 추구해 체계적인 지식의 틀을 정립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물론 접근 방법의 체계가 영역과 시대마다 차이는 있지만 주요한 키워드는 가설 설정, 관찰과 실험, 결과에 대한 처리와 검토, 입증된 원리의 체계화 등이 있습니다. 사실 과학이라고 부르는 지식 추구 현상을 이런 식으로 다른 여타의 학문들과 차별화했던 것은 근대 이후였고 그 차별화 대상은 바로 서구 종교인 기독교 신학의 도그마였습니다. 모든 것이 신에게 회귀하고 모든 증명이 신으로 환원되는 권위주의 앞에서 과학은 사실을 통해 진리를 입증하는 방식, 즉 신앙이나 믿음이 아닌 관찰과 실험으로 대립했습니다. 그리고 끈질기고 광범위한 투쟁을 통해 과학은 종교로부터 독립을 이루었고 이제 우리는 입증된 과학의 이론에 대해서만큼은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의 문제는 아니지만 말이죠. 단순한 경험이나 사회적 관습, 편향적인 직관이나 권력에 의한 권위에 의존하는 것은 과학적이지 못합니다. 과학적 접근은 그런 것들을 물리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과학은 겉으로 과학적인 척하는 유사 과학과도 스스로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과학을 따라할 수 있지만 결국 증명할 내용에서는 엄밀한 평가가 이루어지죠. 과학적 접근 방법도 여러 가지 모형이 있고 수학 같은 보조물이 발달함에 따라 점점 더 정밀해지고 정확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알아도 상식으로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야기한 과학이라는 것의 의미를 우리가 아는 과학이 아니라 영성으로 바꾸어 생각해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우스갯처럼 들리는 광고 카피가 있죠. 침대는 과학입니다. 영성은 과학입니다. 라고 광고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영성의 속성 중 하나가 과학인 것이 이미 있는 사실입니다. 과학이 어디서 혼자 싹을 틔우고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계 속에서 출현했듯 관찰과 실험을 통한 실증적 추론 방식 역시 저 혼자 스스로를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영성의 과학은 기원 자체가 오래된 것입니다. 직접 경험한 사실을 토대로 차곡차곡 쌓아올린 깨달음 전통의 축적이 그 반대편에서는 신비주의로 보이겠지만 말이죠. 그러나 신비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것을 직접 체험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럴 뿐, 직접 볼 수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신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사실이어서 진리입니다. 그래서 앞선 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영성에 대한 이야기로 이해해도 하나도 틀릴 것이 없습니다. 영성은 가설이고 관찰과 실험이자 개발과 파악이며 결과가 깨달음인 과학입니다. 그런 점에서 영성은 마법적이거나 신화적인 종교가 될 수 없으며 도그마에 대한 신앙이나 깨달음의 권위에 대한 복종이 아니라 스스로 재현해야 하는 경험적 과학입니다. 당연하게도 유사 과학과 같이 깨달음인 척하는 것들을 분명히 구분해낼 수 있는 확인의 잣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확증에 필요한 지식 체계를 갖춘 지성적 과학이기도 합니다. 과학적 접근 방법으로 지식을 추구한다는 면에서 영성은 분명 과학이며 어쩌면 근대적 과학의 패러다임은 영성의 여러 속성 중 하나를 용기 있게 실천한 결과에 가깝습니다. 과학이 진정한 지식의 모델로 여겨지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과학적 방법이 정말 무언지를 우리가 이해하려면 꽤 많은 책과 자료를 찾아 읽어야 할 정도로 정교해졌습니다. 방대한 과학의 내용이 아니라 단순히 과학적 접근 방법의 요체를 알려고 해도 그 정도로 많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영성이 과학이라면 그 지식체계를 이해해야 접근할 수 있겠죠.
우리가 영성에 대해서 지식체계를 찾아 읽고 이해해야 하는 이유도 같습니다. 인간의 과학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데 과학이 속성의 하나인 영성은 말해 못하겠습니까?